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기기 변경을 했을 때 정말 싸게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기존 통신사 그대로 유지하면서 포지, 엘티이 휴대폰으로 단말기만 변경하는 걸 말합니다. 정말 아쉽게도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 유플러스에는 기기 변경으로 싸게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이 중저가형 모델 외에는 단 한 모델도 없습니다. 그것도 중저가형 휴대폰을 구입할 때 고가 요금제, 육구 요금제를 육 개월 사용해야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야 기기 변경에 판매 리베이트를 지원하지 않는 걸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해는 되지만 엘지 유플러스는 몇 개월 동안 기기 변경에 매장 지원을 하지 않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플래그십 모델로 기기 변경을 해도 정말 착한 가격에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케이티 휴대폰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 백이십팔 기가 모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가격 검증을 해달라고 문의를 가장 많이 하는 휴대폰인데요. 대부분 육구 요금제 육 개월 사용하는 조건으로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을 받고 매장 지원을 받아 현금 완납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 기기 변경 이야기를 하십니다. 출고가 백십오만 오천 원이니까 매장 지원 금액이 바로 나옵니다. 제가 매장 지원을 이만큼 해준다는 게 아니고요. 평균적으로 판매점에서 이만큼 지원을 해준다는 말입니다. 제가 해준다는 게 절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모델은 단종입니다. 판매 리베이트 자체가 없는 모델이라 고객분들이 구입을 하고 싶어도 구입을 할 수 없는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추천하는 휴대폰은 바로 엘지 지팔입니다. 출고가 팔십구만 칠천육백 원이고요. 육구 요금제 사용했을 때 공시지원금 육십만 원입니다. 할부원금 이십구만 칠천육백 원이 됩니다. 고가 요금제 사용 기준 기기 변경을 했을 때 생각보다 많이 매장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정말 정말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것 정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뒤 요금제를 삼삼 요금제로 변경을 하면 월 삼만 삼천 원에 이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모델은 오프라인 매장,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대리점, 판매점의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기기 변경으로 싸게 판매하고 있는 휴대폰이라 기기 변경을 꼭 해야 하는 고객분들이 벌써 소문 듣고 개통을 많이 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는 오프라인 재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온라인 업체를 통해 기기 변경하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엘지 지팔은 아직 판매점에 재고가 있으니까 재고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매장에 방문하셔서 착한 가격에 개통을 하셨으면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 신모델로 전환기변해서 싸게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사전 예약 후 개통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